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많은 영혼들이 있잖아요. 그리고 우리 충일교회를 통해서 개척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하시라고 개척이 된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.
가족적인 분위기로 행복한 신앙생활을 해봤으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나오게 됐죠. 네, 저희들이 개척하게 됐어요.
어, 장로님 두 분, 집사님 열 분, 그래가지고 어, 열두 가정이 나와서 개척을 했습니다.
김광욱 장로님이 그러면 사 층에 옥탑방이 있으니까 그게 한 세 칸이었던 걸 알아요. 조그만 방. 그걸 중간에 벽돌을 털면 좀 예배 장소 될 거라. 그래갖고 아마 그게 목요일 날 저녁부터 직장 끝나면 다 모여서 그걸 털었어요. 그래갖고
시작하는 건 이제 저기 거북탕 사 층에서 했는데 그때는 네. 모르고 남편들이 하니까 따라가서 이제 네, 네. 예배 드리고 이제 개, 교회를 질 때.
너무 재정적으로 건축비가 너무 부족한 거예요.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생각하기를, 그럼 우리 여자들은 그냥 몸소 우리가 몸으로 나가서 봉사하자. 사진에 이제 요렇게 예, 우리 저기 여자 저 성도님들이 나와서 몸소 이제 어, 그 인부들을 위해서 점심시간에 이제 우리 저희들은 국수도 삶고 밥도 해주고 김치도 담그고.
삼 물심양면으로 또 몸으로 이렇게 봉사하고 그럴 때가 처음에 좀 힘들었습니다. 그래도 기쁨으로.
다 우리끼리 다 해서 교회를 건축해서 들어가게 됐죠.
근데 이제 개척할 때는 교회 그 빈터에 와서 이제 거기에서 국수 삶아, 집에서 삶아 가지고 가서 이제 거기서 다 해가지고 가서 거기서 일꾼들을 노, 노나 먹이고 그랬어요.
주방이 밖에 있었어요. 밖에 있어서 거기에서 음식을 만들어서 어, 들통 같은 거 국 들고, 우린 그 밑에는 주방에서 나와서 식당이 미로같이 돼 있어요. 막 계단을 내려가서 이렇게 해가지고 들고 다니면서 차려서 성도들이.
이제 좀 개척한 다음에 몇 개월 지난 다음에 초대교회 최대 초대 저기 박기전 목사님이 오셔서 같이 이제 이영주 장로님이 과수원을 했어요.
네.
그 과수원에 가서 좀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 하면서
저기 기도원에 가서, 기도원에 갔을 때가 저희 교인이 한 오십 명이 갔어요. 오십 명이 갔는데, 예, 그 많은 사람들이 처음으로 그 하늘산 기도원에 갔었어요. 근데 하늘산 기도원에서 이제 많은 이제 은혜를 받고, 어, 은사를 받고 막 이래가지고
이때는 이제 주일학교 교사였었어요. 교사였어서 애기들도 이때는 뭐 한 이삼십 명밖에 안 됐었거든요. 그래서 그래도 너무 재미났고 아침에 여덟 시에 가면은 해가 넘어가서 집에 왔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. 점심도 우린 그때는 많이 못 먹고 라면 삶아서 <laughs> 먹고 그랬어요. 예.
우리가 칠십사 년에 개척을 했고 그때부터 아동부가 에, 에, 성장하기를 시작했는데 오 년 만에 이 사진이 보-, 보시다시피 이백 명이 넘는 아동부들이 이렇게 모여서 여름 성경을 해, 여름 성경학교를 했습니다.
집이 있는데 이거 이제 개척한다 또 돼지도 잡아가지고 먹고 온 교인들 없는데 비가 와서 그날 비가 안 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.
어. 네.
근데 그 고기가 그렇게 맛있더라고. 이제
잊, 잊혀지지가 않죠, 정말. 응?
사랑하며 이렇게 신앙생활할 때가 지금 제일 그립습니다.
차곡차곡 앉아가지고 그냥 쭉 앉아가지고 거기에서 그렇게 뜨겁게 기도했던 때가 그리워요. 그때가 많이.
뭐 그런 재미, 그거가 지나놓고 보면 다 재미고 감사인 거예요.
네네.
지난 거 생각하니까 이상하게 자꾸 <laughs> 별거 아닌데 눈물이 나는군요.
<laughs> 네네. 네.